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08회차 시애틀과 LA 다저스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시애틀은 브라이스 밀러 8승 5패 방어율 4.05가 시즌 9승에 도전합니다. 11일 템파베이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밀러는 역시나 강팀 판독기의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서 밀러의 투구에 불안감을 안기는 포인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바비 밀러 상대로 수아레즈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시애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타격 부진이 다시 고개를 들었다는 점이 치명적입니다. 특히 수아레즈의 결정적 병살타 포함 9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용서가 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강팀 상대로 여러모로 불안해 보입니다. LA 다저스는 클레이튼 커쇼 12승 4패 방어율 2.61가 시즌 13승 도전에 나섭니다. 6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커쇼는 두 발의 홈런을 허용하는 등 원정 문제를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인터리그 원정에서 피홈런이 큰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시애틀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6점을 득점한 다저스의 타선은 홈 경기의 아쉬움을 원정에서 완벽히 풀어냈다는 게 다행스럽습니다. 특히 커비를 무너뜨렸다는 건 시리즈 내내 다저스의 타격이 우위를 점유할 수 있는 이유가 될 듯합니다. 3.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 흐름이 이어지길 바라야 합니다. 정리합니다. 전날 경기는 시애틀이 선발에서 우위를 점유할 수 있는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가는 데 성공했습니다. 홈에서 강한 커비가 무너졌다는 점은 강팀 판독기인 밀러의 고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커쇼가 원정에서 아쉬운 모습이 종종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5이닝은 버텨줄 수 있는 힘이 있고 전날 다저스의 불펜은 자신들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전력에서 앞선 LA 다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